살아보니 결국 알게 된 인간관계의 진실 8가지. 첫째, 누군가가 평생 내 편일 거라는 믿음은 착각이다. 사람은 마음보다 상황에 더 크게 흔들린다. 끝까지 지켜야 할 사람은 결국 나 자신뿐이다. 둘째, 어려울 때 남는 사람이 진짜이다. 잘 될 때는 누구나 곁에 선다. 내가 무너져 봤을 때 비로소 관계의 진짜 얼굴이 드러난다. 셋째, 선한 마음보다 외모가 먼저 평가된다. 겉모습은 문을 열고 마음은 그 다음에 들어간다. 이 현실을 모르면 상처만 남는다. 넷째, 아무리 잘해줘도 필요가 끝나면 떠난다. 많은 관계는 정이 아니라 필요라는 얇은 끈으로 이어져 있다. 다섯째, 진심만으로는 사람을 움직일 수 없다. 사람들은 당신의 마음보다 자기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지를 먼저 본다. 여섯째, 좋은 사람만 되려 하면 나를 잃는다. 모두에게 맞추다 보면 결국 내 감정만 먼저 달아버린다. 일곱째, 관계보다 돈과 이해관계가 앞설 때가 많다. 현실의 인간관계는 이익 위에 세워지는 경우가 적지 않다. 여덟째, 세상은 정이 아니라 계산으로 움직인다. 마음은 쉽게 잊혀지지만 숫자와 결과는 오래 기억된다.